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빠다 플러스 저희 두 번째 채널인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렉트로 부츠 레벨을 그렇게 많이 올릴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요즘에 가장 유행하는 올투명의 일렉트로 부츠 조합인데요. 지금 로얄 챔피언의 용장비 레벨을 보시면은 신속만 만렙이고 일렉트로 부츠는 14레벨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이제 장비가 새로 나오면은 장비 레벨이 낮아서 못 따라하겠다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14레벨이면은 웬만한 광석을 모아놓으신 분들이라면은 14레벨 이상은 무조건 다 찍을 수 있는데, 못 모아보신 분들도 14레벨은 웬만하면 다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13몰인 분들은 몇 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14레벨이면은 진짜 낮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올투명 지금 전기부츠, 일렉트로 부츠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라 데미지로 제거하는 것도 아주 잘하고 있죠. 지금 임페도 가려가지고 정리를 해버리고요. 자, 올골 한 마리 더 잡고 아직 투명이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호른까지는 못 잡고 여기서 이제 피닉스 부활시켜가지고 조금 더 방타들을 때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트리라이더를 분노보석 붙인 워든을 넣어가지고, 야, 보니까 지금 장비 레벨이 다 높지 않네요. 분노 보석도 14레벨밖에 되지 않고 아처퀸 자이언트 화살도 14레벨밖에 되지 않습니다. 야, 이거 오늘 약간 얻어걸린 느낌인데? 그리고 바바킹은 조금 높네요. 높은데 스파이키볼만 23레벨 밖에 안 되네요. 지진부츠가 만렙이고, 전체적으로 이제 영웅장비 레벨이 낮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일렉트로 부츠 아까 보셨다시피 14레벨짜리로 라인을 정리 후에 지금 트리라이더를 놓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있는데, 이 영웅 장비 레벨도 상당히 중요하고 영웅 레벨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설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매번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이 조합에 과성장을 하나 챙겨가서 가니까 상당히 또 안정적으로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올투명에 과성장 하나, 그 다음에 분노랑 아이스는 이제 받아가는 마법이죠. 이렇게 받아가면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트리라이더가 벽을 이제 다 뚫어주고 바바킹은 사이드 쪽에 슈퍼 바바리안하고 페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 딱 과성장이 끝났을 때 이제 지진스볼 써가지고 웬만한 방타 다 잡아주고, 아, 지진스볼이 맞지? 지진스볼 맞죠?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속도가 빨라졌지? 아, 분노를 깔았구나. 분노를 깔아가지고 바바킹을 빠르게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힐러를 소환하기도 하고 가져가기도 하고 해가지고 힐러가 좀 죽더라도 많기 때문에 살아가지고 이제 체력을 또 채워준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영웅장비 레벨이 높은 것보다는 설계가 중요하다라는 걸 또 증명하는 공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를 더 보여드리자면 이 친구가 또 갔는데 31번이거든요. 아까 그 친구가 들어온 거고, 여기는 방타가 조금 올라갔죠. 이번에도 일렉트로 부츠는 14레벨밖에 되지 않고 마법도 지금 9투명에 1과성장 그리고 분노랑 아이스를 받아왔습니다. 자, 이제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오라 데미지도 주면서 지금 방타를 깎아주고 있는데 이거는 좀 잘못 깐 것 같다. 이렇게 실수를 해도 14레벨인데도 불구하고 실수를 해도 완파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또 임페를 가려주면서 요 오라로 방타를 정리하는 요거만 좀 감을 익혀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친구도 좀 실수하죠. 자, 여기서 신속 빠지고 투명이 4개밖에 없는데 이미 죽었기 때문에 투명을 깔아봤자 의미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투명 4개는 남기고 지금 살짝 정리가 애매하게 됐습니다. 자, 언제나 그렇듯 매번 잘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실수를 할 수도 있고 한데 지금 일단 클랜성을 유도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이언트 화살 14레벨 밖에 되지 않는 <laughs> 자이언트 화살 날려가지고 뭐 바깥쪽에 있는 건물들이나 안쪽에 있는 방타들 체력이나마 조금이나 깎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트리라이더를 힐러 가지고 온 걸로 통해서 가지고 갑니다. 근데 여기 얼굴 유인했으면 좀 잡아주던가 해야지. 이걸 다시 끌고 오면 어떡하냐. 어? 아직 투명은 남아있는 상황에서 본대병력 쪽에 깔아주고 있죠. 로챔이 일찍 죽었지만 투명을 또 활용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본대병력 쪽에 써주면 됩니다. 자, 얼굴이 이쪽까지 와가지고 약간의 방해를 받겠지만 시운에서 발키리까지 합류해주면 빠르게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과성장으로 이제 홀 라인을 가려가지고 갑니다. 이게 뭐 홀폭댐 독댐이 사라졌다지만 지속적으로 공격을 받으면은 움직이는 독댐 때문에 좀 아프단 말이죠. 그래서 과성장으로 이렇게 가려놓고 나중에 병력들이 좀 붙어 있을 때 바로 홀을 정리하면서 움직이는 독댐에 좀 덜 노출되는 그걸 노린 게 아닌가 싶어요. 자, 발키리가 이렇게 홀을 잡아도 이제 홀 독댐 폭댐이 없기 때문에 과성장으로 가리고 나중에 과성장이 끝났을 때 정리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 빨콩 나왔지만 힐러가 조금 살았고 바깥쪽에 아직 아처퀸 살아있고요. 자, 트리라이더가 바깥쪽에도 3마리 살아있기 때문에 또 벽을 열어주면서 3시 쪽까지 또 이동을 시켜줄 거란 말이죠. 월부까지 있네요. 여기서 모놀리스 정리하고 그 다음에 3시 쪽에 지금 아처퀸이 체력이 높기 때문에 분노를 또 여기서 깔아주네. 분노 쓴 줄 알았는데 아직도 있네요. 아이스도 한 개 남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멀티 아처 타워를 박격포와 함께 얼려준다고 하면은 완파가 되겠네요. 뭐 안 얼려줘도 완파는 되겠지만. 자, 이것도 이제 일렉트로 부츠 14레벨이었지만 뭐 실수가 나왔지만 초반에 충분히 완파를 들고 올 수 있었습니다. 다른 영웅장비도 아까 보셨겠지만 낮아요. 아이스 한 개 남겼네. 자, 그리고 이제 레벨이 조금 올라가는데 34번에 공격을 들어간 친구 공격을 보면은, 자, 이 친구는 17레벨입니다. 신속을 가지고 왔고요. 요즘에 발트라에 이 조합을 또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9시 라인에 있는 분노마법 타워 라인을 정리합니다. 오라 데미지로 방타 체력을 깎는 이게 아주 지금 숙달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실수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려가지고 방어 타워들을 알아서 그냥 체력 깎이게 만들어주는 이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투석기 잡아내면서 이제 멀티아처 타워까지. 오, 아주 좋아. 오, 잘한다 이 친구. 그러니까 레벨이 낮으면은 이런 식으로 투명으로 방타까지 가려서 오라 데미지로 방타를 정리하는, 그리고 이제 신속 마법병 써가지고 홀까지 잡아내고요. 투명이 좀 늦었지만 부활했기 때문에 조금 더 잡아줄 수 있겠죠. 오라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모놀리스까지는 못 잡았지만 일단 로얄 챔피언 체력은 좀 깎아줬고요. 이제 트리라이더를 넣어줍니다. 이 친구는 분노보석 만렙, 오, 힐러 소환이랑 얼음화살 만렙, Spiky Ball 빼고 지진부츠 만렙. 이 친구는 레벨이 좀 높네요. 하지만 일렉트로 부츠는 그렇게 레벨이 높지 않습니다. 일렉트로 부츠는 뭐 이제 마법 반사경을 예로 들자면 18레벨인가 19레벨을 찍어야 클론퀸이 두 마리가 나오면서 확실히 달라지는데, 일렉트로 부츠는 그냥 오라 데미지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해골 트랩이 주 목적이란 말이죠, 사실. 근데 해골 트랩 뿐만 아니고 방타를 체력 깎는 것도 엄청 좋기 때문에 뭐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좋겠지만 레벨이 낮아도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올투명 전략을. 그리고 이번에도 과성장으로 가려가지고 하고 있죠. 아마 이 친구가 저 부계정인가 인 것 같은데요. 아까 그 공격이. 자, 과성장으로 가려져 있는 거는 공격을 안 하고 바깥쪽으로 이제 돌고요. 트리라이더가 벽을 다 까지고 월브까지 넣어서 또 벽을 열어줍니다. 이제 과성장이 끝날 때가 됐는데 여기서 끝나면은 바로 붙어있기 때문에 Spiky Ball <laughs> 써가지고 그냥 다 정리해버리고요. 박격포 정리하고 나면은 트리라이더가 또 벽을 열어주면서 진행이 되면은 병력들이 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아이스 한 개 남아있단 말이죠. 힐러도 살아있고. 야, 확실히 힐러 소환도 하고 뽑아도 가니까 힐러가 거의 안 죽네. 마지막에 슈퍼 바바리안 법사 아처까지 넣어주면서 공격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번에도 아이스 한 개 남겼네요. 자, 다음은 이제 레벨이 또 올라가는데 몇 번이었지? 15번이었습니다. 15번. 자, 15번을 보시면은 이번에는 조합이 바뀝니다. 로켓창하고 뭐 이제 일렉트로 부츠 요 전략은 똑같은데 투명 과성장 하나 챙겼고, 그 다음에 드래곤 조합입니다. 미니언 프린스까지 챙겼고요. 이 친구는 영웅 장비 레벨이 모두 높네요. 자, 로켓창으로 우선 라인을 정리하고 가는데 여기서 또 약간 트집을 잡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 로켓창은 만렙인데? 로켓창은 만렙인데요? 하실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 로켓창 만렙이 아니거나 21레벨 이상이 아니신 분들은 사실 뭐 진짜 홀이 낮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광석을 아무 때나 쓰신 분들이 아닌가. 응? 그렇게 1tier 1tier라고 했는데도 아직도 로켓창 레벨이 낮다고 하면은 그냥 이 조합을 그 아까 보셨겠지만 로켓창 말고 신속이나 그런 걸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홀까지 도달을 했죠.
투명 2개 남아있는 가운데 최대한 늦게 사용해주면은 로챔 부활도 있고 피닉스도 있기 때문에 홀을 충분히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 전략이 초반에는 스피릿폭스 투명까지 활용하는 그런 식으로 갔는데 요즘에 보면은 스피릿폭스보다도 피닉스를 더 많이 사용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스피릿폭스가 유행할 때 제가 첫 이 투명 전략 올렸을 때가 그때 피닉스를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댓글에 뭐가 달리냐면은 피닉스 쓰는 거 아니고 스피릿폭스 쓰는 거예요 라고 달리더니, 제가 또 스피릿폭스를 잘못 가지고 가서 올투명 전략을 쓰니까 피닉스, 아니 그 스피릿폭스 쓰는 거 아니고 피닉스 쓰는 건데요 라고 댓글 달리더라고요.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는지, 제대로 들고 가면은 또 아니라 그러고, 또 제대로 안 들고 가면 또 아니라 그러고, 뭐 <laughs> 그러니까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그런 댓글을 안 쓰실 텐데 제 영상을 또 다 보시는 분들은 또 없기 때문에, 다 보시는 분들이 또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이해를 해야 되겠죠. 자, 이것도 이제 아까 마찬가지로 발트라에도 과성장을 하나 섞어 갔었는데, 이것도 이제 과성장을 하나 섞어가지고 사실 이거는 방타를 뭐 그렇게 크게 가린 건 아니란 말이죠. 그렇게 가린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공포, 그러니까 드래곤 조합이니까 대공포가 공격을 못한다는 지금 상황에서 드래곤들이 조금 다른 방타들을 먼저 정리하고 이제 대공포를 잡아내면서 안정적으로 완파를 들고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언 프린스 이거 뭐냐, 이름 뭐죠? 다크 구슬도 제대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또 완파가 나네요. 그러니까 뭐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뭐 일렉트로 부츠 레벨이 다른 장비와는 다르게 높지 않아도 충분히 이런 전략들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일렉트로 부츠 레벨 낮으신 분들도 한 번씩 꼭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크리에이터 코드는 일주일마다 초기화되기 때문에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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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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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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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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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